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백신을 둘러싼 거대한 미혹을 분별하는 잣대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 사역을 하고 있어요. 뭐 그러므로 이 기도훈련에 상관없는 그 어떤 이론이나 사상에 대해서도 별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미혹의 사탄이 지배하는 곳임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그들의 이름이 세상의 왕이고 세상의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통치하고 지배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얘기는 성경에 있는 말일 뿐이죠. 아무도 사탄이 어떻게 사람들을 미혹시켜서 자신의 포로를 삼아 지옥불에 던져지게 하는지 알려주고 가르치는 자들이 거의 없는 게 우리가 마주한 암울한 현실이죠. 뭐 최근에 제가 예수님이라면 코로나 백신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라는 칼럼을 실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백신을 둘러싸고 수많은 미혹이 있으며 허다한 크리스천들이 믿음에서 벗어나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며 갈팔, 갈팡질팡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관심을 갖지 않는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백신을 둘러싼 미혹에 대해 어떻게 분별해서 믿음을 지켜야 할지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정부에 대한 분별이에요. 정부의 백신 방역에 반대하는 이들의 상당수는 이 정부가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여당의 국회의원들은 뭐 이런 말에 손사래를 치고 있지만 야당 국회의원들이 에, 그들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기도 해요. 백신 방역이 아니라도 뭐 태극기 부대라고 일컫는 사람들이 광화문에서 집회를 하면서 이 정부가 기독교와 교회를 교묘하게 박해하고 핍박하고 있다고 주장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에 대해 기독교인이 힘을 합쳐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말하죠. 물론 그들의 주장이 근거를 가지고 있고 일견 옳은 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정부에 반대하여 이 땅에 기독교 국가를 세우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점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뭐 성경은 일관적으로 세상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며 세상의 통치자들 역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으므로 하나님을 믿거나 영혼 권세에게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들의 통치에 순종할 것을 명령하고 있죠. 왜냐하면 정부와 권력자들에 맞서 싸우면 정작 고유하고 하나님의 교제나 영혼 권세에게 막대한 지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부에서 권장하는 백신 방역이 과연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거나 기독교를 비판하고 박해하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해야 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정부가 예배당에서의 예배를 금지하고 통성기도와 찬양을 못하게 하니까 반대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정부가 전면 금지하는 것도 아니며 뭐 그들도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표를 의식해서 어 뭐 아주 조심스럽게 통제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뭐 지금까지 영성학교는 뭐 예배나 기도 찬송에 대한 정부의 통제에 뭐 영향을 별로 받고, 받고 있지 않으며 뭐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정부의 통제에 최소한의 성의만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어차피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어, 나아가고 있죠. 정부의 통치에 반발할 시간과 에너지를 기도와 말씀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에 쏟아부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정부에 반대하여 집회에 열광하는 이들이 과연 하나님과 깊은 교제에 얼마나 시간과 열정을 쏟는지 어, 뭐 잘 살펴보셔야겠고, 뭐 그래서 그들이 그들에게 행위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뭐 존재감을 드러내신지를 분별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백신 방역을 둘러싼 의사들과 교수들의 주장에 대한 분별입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적인 예방과 대책으로 현대의학에서 추구하는 방식, 방식이 바로 백신이죠. 독감 백신은 독감이 걸렸, 걸리는 것을 방지하고 독감이 걸렸더라도 심하게 앓자, 앓게 하지 않기 위해서 어, 말이죠. 그렇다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도 마찬가지겠죠. 백신을 맞는 이유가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이고 확진이 되었더라도 쉽게 치유, 치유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이에 대한 견해가 여러 가지라면 그동안 언론에서 발표한 통계를 살펴보면 뭐 되겠죠. 백신을 맞은 사람과 미접종자들에 관해 확진될 확률을 어, 어, 또 이렇게 비교하였고 또 위중하거나 사망하는 사람들 간의 확률도 말이죠. 뭐 이렇게 믿을 만한 기관에서 투명하게 공개한 정보를 토대로 결정해야지 뭐 진위를 알 수 없는 유튜브 동영상을 더 믿고 있다는 것은 객관적이지도 뭐 합리적인지도 않죠. 물론 유튜브 동영상의 주장자들이 의사이고 유명 대학 교수라 하더라도 백신 방역을 주장하는 이들도 그 분야의 전문가이며 의사이고 교수들이지 않아요. 뭐 그들의 주장이 합리적이며 이성적이며 하, 과학적인 증거와 통계를 가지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부정적인 주장을 어, 내놓는 사람들의 말에 솔깃해, 에, 솔깃한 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현재는 어느 한쪽의 주장이 전적으로 옳다고도 뭐 할 수 없고 뭐 다 옳지 않다고도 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백신을 맞지 않으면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며 맞는다 하더라도 건강해지는 것은 아니, 아니고 위험에 처할 뭐 확률도 엄연히 존재하고는 있어요. 즉 백신에 대한 최선 해결책은 없으며 백신 주사를 맞는 것도 현재 우리가 알 수 있는 차선책일 뿐입니다. 세 번째, 목사들과 교인에 대한 분별입니다. 우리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아, 이들에 대한 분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 이들의 주장이 성경적이냐를 면밀하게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실제적으로 백신 방역에 대한 우려와 걱정을 넘어 사실을 호도하고 과장하여 교세를 넓히는 이들이 적지 않기 때문이죠. 백신 패스의 무용론과 위험론을 주장하는 목사들은 자신들이 전가의 보도처럼 여기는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하나님의 뜻인 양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날카롭게 분별하고 살펴보아야 할 것이며, 뭐 제, 저도 목회 사역을 하는 목사의 신분이기에 교회 안에 백신에 대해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기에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기독교 안에 들어온 백신 무용론자, 무용론자들은 백신을 짐승의 표로 상징하는 베리칩이나 적그리스도로 추종하는 어, 세계 정부로 묘사되는 일루미나티 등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시록의 대환란이나 적그리스도는 물론 백신 패스를 물어붙, 밀어붙이는 정치인과 의사들을 거짓 선지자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백신 증명서가 칩 형태로 바뀌어 세계 정부의 신분증이 되고 짐승의 표가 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죠. 백신 방역을 주장하는 사람들이나 백신 무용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나 나름대로 과학적인 근거나 정보, 목사나 교인들이라면 성경 구절을 근거로 자신들의 주장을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말을 들어보면 이 사람 말이 맞고 저 사람 말을 들어보면 저 사람 말이 맞는 것처럼 들려 혼란스럽기도 하죠. 그러나 기독교인이라면 당연히 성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뜻을 잣대로 이 문제에 대해 에, 에, 대처해 나가야겠죠. 그러나 이 역시 자신의 주장이 성경적이라고 우긴다면 누가 가르마를 타주겠어요. 목소리를 더 크고 주장 세력이 많으며 말씀을 확대하고 과장하며 성, 선동에 익숙한 목사들이나 교인들의 주장이 더 크게 들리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전적으로 성령의 열매로 분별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는 어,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되었는지를 살펴봐야 분별하겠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 유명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추종하는 교회 지도자가 이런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되고 있으며 변화된 열매가 있는지를 날카롭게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유튜브 동영상으로 주장하는 얘기를 듣는 것으로만 어, 듣는 것으로는 이들이 과연 거룩한 성품의 소유자인지 알 수 없겠죠. 이를 제대로 아는 이들은 가족이거나 절친한 친구나 친지 혹은 오랫동안 동고동락한 교인들일 것입니다.
뭐 저도 여기서 예외일 수 없죠. 저는 영성학교 이십사 시간 어, 제, 에, 뭐 제가 노출되어 있어요. 그리고 평생을 같이 한 아내들과 현, 형제, 친척, 그리고 몇 년에서 이십여 년 가까이 저희 지도를 받는 수백여 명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뭐 이들은 제 성품의 거룩함이 묻어나는지 뭐 아닌지 뭐 잘 알고 있겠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어 그 길은 넓어 그 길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이십 절이죠. 두 번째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나 변화, 능력과 열매가 있는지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는 기적과 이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질병을 치유하며 가정을 회복시키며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복음을 전하고 영혼구원 사역을 하며 하나님을 확장하는 능력을 드러내며 어, 그 종으로 사용하고 계시죠. 그래서 사탄의 권세에 사로잡혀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구해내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오게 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주요한 열매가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당신이 추종하는 교회 지도자들의 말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열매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종으로 인정받고 있는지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과거뿐 아니라 지금 현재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열매로 증명하는지를 날카롭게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